이천 년 칠월 미시건 주립대학교에서 언어병리학을 전공하고 있던 대학원생이었던 미셸이 부모님과 연락이 두절되었습니다. 미셸은 약속된 가족 모임에도 나타나지 않았고 전화도 받지 않았죠. 결국 미셸의 어머니는 딸이 걱정되기 시작했고 경찰에 실종 신고를 하게 됩니다. 당시 스물여섯 살의 미셸은 캠퍼스 근처 아파트에서 거주하고 있었고 경찰은 미셸의 아파트로 향했습니다. 경찰이 그녀의 집에 도착했을 때 평범한 대학생 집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경찰은 두 가지 특이한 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선 현관문을 누군가 강제로 딴 흔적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소파 위에 있어야 할 소파 패드 세 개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미셸의 차도 보이지 않았고 경찰은 즉시 주변을 수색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미셸의 실종 포스터를 인쇄해 배포하기 시작했습니다. 다행히 경찰은 제보를 받았고 미셸의 차는 아파트에서부터 약 백육십 킬로미터 떨어진 한 시외버스 터미널 근처에서 발견되었습니다. 미셸의 차 앞유리에는 여러 장의 벌금 고지서가 놓여 있었죠. 이는 미셸의 차가 한동안 이곳에 주차되었음을 의미했습니다. 미셸에게는 데니스라는 남편이 있었고 당시 남편과 별거 중이었습니다. 경찰은 데니스에게 찾아가 미셸을 마지막으로 언제 보았는지 물었습니다. 데니스는 미셸을 본 지 일주일이 넘었고 미셸이 실종된 지도 몰랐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경찰이 미셸의 금융조회를 해보니 실종된 이후 미셸은 단 한 번도 신용카드를 사용하지 않았고 은행 계좌 출금 기록도 전혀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이는 무언가 잘못된 것이 틀림없었습니다. 그런데 미셸의 실종 사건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관련이 있어 보이는 또 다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미셸의 차가 발견된 곳에서부터 멀지 않은 곳에 장거리 트럭 기사들을 위한 휴게소가 있었고 그 휴게소 화장실에서 트럭 기사 한 명이 숨진 채 발견되었죠. 조사 결과 그 운전자는 당시 오십 세의 레리로 확인되었습니다. 레리의 배경을 조사한 결과 그는 조카를 폭행한 혐의로 구속된 적이 있었습니다. 레리가 수감되었을 때 데니스는 절도와 사기 혐의로 감방에 갇히게 되었고 그때 데니스는 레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같은 방에 갇히게 된 레리와 데니스는 돈독하고 끈끈한 우정을 쌓게 되었죠. 다행히 사건 당일 밤 휴게소 씨씨티비 영상이 남아 있었습니다. 모자를 쓴 남성이 검은 가방을 들고 레리와 함께 휴게소 화장실까지 걸어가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삼십 분 후 모자를 쓴 남성 혼자 그 화장실을 나왔었죠. 그리고 다른 씨씨티비 영상에서 그 남성이 선명하게 찍혀 있었고 그 남성은 데니스와 매우 닮아 있었습니다. 경찰은 즉시 데니스를 체포한 후 조사를 이어나갔습니다. 처음에 데니스는 모든 혐의에 대해 부인했지만 결국 몇 시간 후 그는 입을 열었습니다. 며칠 전 레리에게 전화가 왔고 그렇게 두 사람은 트럭 휴게소에서 만나기로 약속했습니다. 이후 두 사람은 화장실에 들어가게 되었고 그때 레리가 자신에게 몹쓸 짓을 하려 했다고 말했습니다. 데니스는 레리에게 싫다고 말했지만 레리는 이미 통제불능 상태였고 결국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살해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미셸의 실종에 대해서는 모르쇠로 일관했습니다. 이제 경찰은 과학수사를 통해 답을 찾아야 했습니다. 먼저 경찰은 미셸의 버려진 차를 꼼꼼히 살펴보았고 그 차량에서 데니스의 지문이 발견됩니다. 미셸이 데니스와 별거한 후 미셸의 아버지가 그 차를 사준 것이기 때문에 이론적으로 데니스는 미셸의 차를 접할 기회가 없었습니다. 다음으로 경찰은 데니스의 사유지를 수색했습니다. 데니스는 창고 두 곳을 임대하고 있었고 그 안에는 그가 보관하고 있던 옛 물건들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 물건들 중 경찰은 문을 따는 도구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미셸이 작성한 문서도 발견되었죠. 그 문서에는 데니스가 자신에게 신체적 정신적 피해를 입혔다고 적혀 있었으며 남편에 대한 접근 금지 명령을 신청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문서는 아직 법원에 제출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 문서가 왜 데니스 창고에 있었는지 흥미로웠죠. 경찰은 발견된 문을 따는 도구로 데니스가 미셸의 집을 열었고 몰래 문서를 훔친 것으로 추론했습니다. 이후 경찰은 발견된 문서에서 지문을 뜨기 위해 니니드린이라는 액체를 뿌려보았습니다. 니니드린 기법은 종이류에 묻은 지문을 검출할 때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이어 그 문서에서 보라색 지문이 드러났고 감정 결과 미셸과 데니스의 지문으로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이 발견만으로는 데니스가 미셸을 살해했다는 것을 증명하기에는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검찰은 데니스에게 미셸을 찾는 데 도움을 준다면 사형을 선고하지 않을 것이며 발견된 증거들로 기소하지 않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데니스는 그 제안을 받아들였고 미셸을 죽인 사람이 레리였다고 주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레리가 한 공사장 근처에 미셸을 묻었다며 얼버무렸습니다. 현지 봉사자들과 경찰은 데니스가 지목한 곳에서 며칠 동안 수색을 이어나갔고 마침내 시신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상당히 부패한 상태였기 때문에 미셸의 어머니의 디엔에이와 대조하게 되었고 이후 발견된 여성이 미셸임을 증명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경찰은 데니스 창고에서 매트에 말아 숨겨져 있던 신발을 발견하게 됩니다. 경찰은 이 신발에 묻은 흙을 조사하기 위해 미시간대 교수님에게 보냈습니다. 데니스가 미셸을 묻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였죠. 교수는 먼저 데니스의 신발에 묻어있는 흙을 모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미셸의 옷에 남아있는 흙 샘플을 채취했습니다. 이후 이 흙 샘플들을 곱게 갈은 후 섭씨 천 도까지 가열했습니다. 그 샘플들에서 매우 희귀한 금속인 하프늄도 포함되어 있었고 두 곳에서 채취한 흙 성분은 정확히 동일했습니다. 이 조사 결과로 데니스가 미셸을 매장했다는 사실을 증명할 수 있었습니다. 추가 조사에서 미셸의 차 타이어에 남은 흙도 조사하였고 이번에도 역시 동일한 성분으로 밝혀졌습니다. 데니스가 미셸의 차를 타고 그곳에 갔음을 알 수 있었죠. 이런 짓을 할 수 있는 데니스는 처음부터 미셸의 친구들과 가족들에게 호의를 받지 못했었습니다. 그러나 미셸은 데니스에게 첫눈에 반했고 바로 결혼까지 하게 되었죠. 미셸의 어머니는 완강히 반대했지만 자식을 이길 수는 없었습니다. 미셸의 어머니는 데니스가 누군지 궁금했고 데니스의 배경을 조사하기 위해 사립탐정을 고용하기까지 했었습니다. 그렇게 미셸의 어머니는 데니스의 어두운 면을 알게 됩니다. 데니스는 이전에 여러 번 체포된 기록이 있었죠. 처음에 미셸은 부모님의 충고를 따르지 않았지만 데니스에게 학대를 당하고 나서야 정신을 차리게 되었고 결국 이혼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데니스가 바람을 피우고 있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죠. 미셸은 학업에 집중하기 위해 학교 근처로 이사갈 기회를 얻었고 그렇게 두 사람은 본격적으로 별거를 시작했습니다. 이후 미셸은 데니스가 두려웠고 법원에 제출할 서류를 작성한 것이었죠. 경찰의 이론은 이러했습니다. 데니스는 미셸이 없는 틈을 타 자신의 물건을 챙기려 했는지 몰래 문을 열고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우연히 데니스는 접근금지 명령 서류를 보게 되었고 참을 수 없이 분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데니스는 미셸이 돌아오길 기다렸고 미셸이 도착한 뒤 다투기 시작했습니다. 화를 주체하지 못한 데니스는 결국 미셸을 공격하기 시작했고 미셸은 건장한 데니스를 이길 수 없었죠. 범행 후 데니스가 미셸의 차를 이용해 매장한 것으로 보았습니다. 이후 데니스는 자신이 용의자로 오를 것이라고 생각했고 결국 레리에게 누명을 씌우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레리 역시 제거해야 모든 혐의를 벗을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한 것으로 보았습니다. 그러나 씨씨티비가 데니스의 계획에 발목을 잡게 되었죠.
레리의 사건에서는 증거가 있었기 때문에 데니스는 유죄를 인정했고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러나 미셸의 사건에서 데니스는 결백을 주장했고 변호사는 검찰이 제기한 모든 가설을 부인했습니다. 하지만 판사는 데니스가 검찰이 제기한 여러 의문점에 대해 합리적인 해명을 하지 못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자신의 신발과 미셸의 옷에서 어떻게 동일한 흙이 발견되었는지, 왜 미셸의 차에 자신의 지문이 묻혀 있었는지, 어떻게 미셸이 묻힌 장소를 알고 있었는지 데니스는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또한 데니스는 수감 중 자신이 범인임을 동료 재소자에게 자백했고 그 동료 재소자는 법정에서 증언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미셸 사건에서도 데니스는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미셸이 세상을 떠난 후 그녀의 어머니는 가정폭력 방지단체의 회원이 되셨다고 합니다.